더불어민주당의 임수경입니다. 당 이름이 바뀌어서 조금 어색한데요. 후보자님, 많은 공직 후보자들이 위장전입, 부동산 투기, 탈세, 병역비리, 논문 표절 다 외웠어요.
예.
저는 이미. 이 청문회 과정에서 낙마한 사실 후보자께서 너무 잘 알고 계시죠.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중산층이 붕괴가 되고 자영업자들 폐업이 이어지고 있고 청년 실업 정말 심각하지요. 박근혜 정부의 노동개혁은 개혁이 아닌 개악으로 지금 가고 있고 반대 목소리도 매우 커지고 있고요. 근데 이제 행자부 장관은 저는 좀 소, 서민과 호흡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또 공무원들의 모범이 되는 정치적 중립성, 특히 어떤 전국 방방곡곡에 십칠 개 시도 꼼꼼하게 나라 살림을 챙기고 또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해야 되는 부처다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오랜 시간 오전에 이어서 좀 질의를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국민 정서에 부합하기 어려운 부분 뭐 사과는 하셨지만 몇천만원짜리 골프 회원권과 콘도 회원권 보유하고 한 달에 네다섯 차례 오전 답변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퇴직하시고 이천십오 년 칠월에 퇴직하셨죠?
예.
퇴직하고 어, 사모님과 그 다녔고 그 전에는 뭐 한두 뭐 안 다니셨다라고 답변을 하셨는데 자 많이 안 다니셨다.
아, 그건 아니고, 예, 뭐, 예, 예, 예.
거짓 답변이네요. 이천십삼 년 삼월에 국무조정실 국무 일 차장이 되신 이후에 사월에 세 차례, 오월에 네 차례, 유월에 두 차례, 팔월에 다섯 차례, 구월에 네 차례 이렇게 해서 이천십삼 년 한 해에만 스물세 차례를 가셨다면 많이 가신 거거든요. 그래서 인사청문회 답변을 그렇게 건성건성으로 하시면 곤란하시다라는 점들을 강력하게 지적드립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때 아마도 제가 휴가철을 이용해서 좀 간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불러드릴까요? 사월에 세 차례, 오월에 네 차례, 유월에 두 차례, 칠월에 한 차례, 팔월에 다섯 차례, 구월에 네 차례, 시월에 한 차례, 십일월에 두 차례, 십이월에 한 차례 해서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 스물세 차례입니다.
예, 아, 그때는, 예, 주로, 예, 주말에,
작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말도 좋고 가족 간의 우애가 도, 뭐 가족애가 돈독하신 것도 좋겠습니다만은 고위공직자로서 이 청렴해야 될 의무가 있고 특히 이 서민의 눈높이에서 서민과 함께 호흡해야 하는 우리 국민들의 삶 속에 직접적으로 개입해야 되는 행정자치부 장관으로서 좀 그 올바른 자세인가 하는 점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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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떳떳하게 땀 흘려서 번 돈으로 풍족하게 삶을 영위하는 것은 자유시장 경제 국가에서 오히려 미덕이기도 하고 목표이기도 하죠. 그러나 후보자는 공직자 외에는 다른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으십니다. 오전 답변에서 어, 사모님 배우자께서 의사이기 때문에 그 재산 과정, 증식 과정들이 있었다. 그런데 공직자였던 후보자는 십오억 신고하셨고요. 오히려 소득이 훨씬 많은 배우자께서는 십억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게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집 때문일 것 같습니다. 아파트, 아파트 하나요.
집은 아, 부부 공동 명의로 돼 있으신가요?
아, 그거는 처음에 제가 하는 바람에 제 단독 명의로 했습니다. 그게,
왜 공동 명의로 안 하셨습니까? 이제라도 공동 명의로
예, 공동 명의로 언제든지 할 마음이 있습니다만, 이제, 예, 예.
그러세요? 그런 대답도 혹시 좀 너무 급, 성급하게 하시는 건 아닌가요?
아, 지금 저 집사람과 상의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뭐 이제 아파트가 본인 명의로 돼 있기 때문인데요.
예, 그것, 예, 제일 큽니다.
이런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예.
그럼 그것도 어 공무원 월급으로 사실은 감당하기에 좀 어려운 수준인 것 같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부동산을 통해서 자본이 자본을 증식하는 방법으로 어떤 선공후사 말씀해 주셨지만 선공보다는 사모님과 함께 주말마다 골프 어떤 호화로운 여가생활 즐기시기에 바쁘셨고 물질적인 욕구가 상당히 강해 보입니다. 어떻게 사회적인 약자나 어려운 국민들의 삶, 또 국민, 취약계층, 서민들의 삶과 공감하면서 정책 연구를 하고 공무수행을 잘 할 수 있을지 국민의 입장에서는 위화감과 박탈감을 느끼는 것이 당연할 것 같습니다.
예.
이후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각별히 유념해서 처신에 예, 유념하겠습니다만은, 어, 제가 그 미도 아파트 갈 때만 하더라도 사실은 예, 그렇게 부동산 예, 폭등하기 전이었습니다. 그러다, 그러고 난 다음에 가자마자 이제 몇 개월 뒤부터 갑자기 이제 폭등하면서 저희도 상당히 당혹스러웠습니다, 당시에.
네. 사회적 약자와 취약계층을 위한 어떤
예, 거기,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도 에, 그 공직에 있는 동안은 계속해서 각별히 챙기면서 함께 그 아픔을 나누고 그들의 어떤 삶을 에, 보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 김민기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